오빠는 우선 첫 번째로 자존감이 진짜 높아. 그 자기 자신을 되게 많이 사랑하고 아껴. 남한테 피해 끼치면서 나만 이건 이기적인 건데 이런 이기적인 느낌이 아니고.
아주 전 저를 너무 사랑해요. 샤워할 때 그냥 제 온몸에 뽀뽀를 하려고 노력해요.
<laughs> 아, 근데 실제로 오빠가 그렇게 자존감 높은 모습들을 보면서 좋은 선한 영향력을 끼치지. 근데 이거가 조금 열받을 때도 있어. 실수를 했으면 나 같으면 내가 그런 실수를 너한테 했다는 거에서 내 스스로가 너무 용서가 안 되고 뭔가 내 스스로가 밉고 와 속상할 것 같아. 나를 되게 많이 탓할 것 같아. 아, 내가 왜 그랬을까. 나를 막 반성하는 시간을 난 많이 가질 것 같아. <laughs> 근데 오빠는 응, 나는 그래, 윤아한테 사과했고 윤아가 용서했으니까 됐어. 그래, 민기야 잘했어. <laughs> 수고했어. 이런 느낌이야. 이럴 땐 오빠 자신을 조금만 덜 사랑해봐 이거 하잖아. 근데 이거의 장점은 상대한테서도 오빠 용서가 빨라.
맞아요. 저는 실수를 하더라도 그렇게 굳이 끌고 가진 않아요. 그냥 잘못하면 그냥 응 그랬구나, 이런 게 또 잘못이라는 거구나 이렇게 넘어가지, 이거를 가지고 막 집요하게 파고들진 않습니다. 관대죠, 관대. 나는 관대하다. 싸우는 걸 싫어해서 그래.